Crossing border, entering Florida.
자, 이천이십 년 어, 십일월, 십일월 이십이일이에요. 자, 지금 저는 막, 어, 플로리다를 들어왔어요. 플로리다. 쫙 들어오자마자 벌써 이 길 옆에 나무들 자체가 이제 뭐 야자, 야자나무 비슷한 거를 이제 심어놨어요. 자, 내일 모레가 미국 그 Thanksgiving Day인데 지금 미국의 그 코로나 환자들이 엄청 많다고 그러죠? 하루에 뭐 이십만 명씩 어, 늘어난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길을 보면은요, 지금 뭐 코로나 환자 때문에 뭐 집에만 있어야 될 사람들이 전 미국에서 다 이 플로리다로 몰리고 있는 것 같아요. 플로리다로. 어, 그 승용차들 난방판을 보면은 뭐 아이다호, 뭐 어디 뭐 몬타나, 일리노이스, 뭐 전국에서 다 몰려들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겨울이 되면은, 어, 미국 사람들이 저 플로리다로 많이 몰려와요. 그래서 여기 지금, 어, 플로리다가 지금 막 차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뭐 코로나는 남의 집 얘기 같아요. 남의 집 얘기. 예? 진, 진짜 미국이 엄청나게 지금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도 딴 집 얘기들 하는 거예요. 딴 집 얘기. 딴, 딴 나라. 거기 지금 어마어마해. 자, 지금 바깥 온도는 이십오 도 찍고 있어요. 이제 에어컨을 틀고 하고 있고요. 어, 내가, 이야, 날씬하다, 저 여자. 저, 저 찝차, 찝차, 찝차 운전하는 여자. 와. Anyway. 자, 내가 십일월 십이일 날 토론토를 출발을 해가지고, 어, 그때가 목요일이었어요. 목, 금, 토, 일. 사 일을 달려가지고 밴쿠버를 갔어요. 밴쿠버. 밴쿠버가 캐나다 최고, 어, 서쪽에 있는 거죠. 태평양에 자리 잡고 있는 아주 멋진 도시죠. 경치도 멋있고 기후도 따뜻하고. 근데 비, 비가 어마어마하게 오더라고요. 완전 우기예요, 우기. 별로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일요일날 도착을 해서 키로수로는 약 한 사천육백 사천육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우리가, 어, 토론토에 살고 있기 때문에 밴쿠버를 간다 그러면 야, 진짜 멀리 가네 라고 얘기들을 해요. 누구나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천육백 킬로미터, 뭐 먼 데는 사천육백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미국 토론토 기준으로 미국에서 가장 먼 데는 샌디에고예요. 샌디에고 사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사, 사천칠백이 안 되네. 사천오백 킬로미터 되겠네. 사천오백 킬로미터. 밴쿠버보다 가까워요, 길이수는. 그 다음에 시애틀이, 시애틀이 비슷해요. 사천사백, 뭐 사천오백 그래요, 시애틀이. 밴쿠버가 사천육백 킬로미터가 넘어요. 사천육백, 사천육백오십 이렇게 보거든요, 우리가. 자, 근데 시애틀하고, 어, 밴쿠버하고는 같은 선상에 붙어 있는 도시예요. 불과 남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왜 밴쿠버는 사천육백오십 킬로미터, 시애틀은 사천오백 킬로미터 뭐 이렇게 거리가 될까요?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시애틀을 가면은요, 미국을 관통을 해서 가요, 미국을. 그렇기 때문에 길이가 가까워요, 거리가. 근데 밴쿠버를 가잖아요. 밴쿠버는 캐나다에 있는 도시잖아요, 캐나다. 캐나다에 있는 도시를 갈 적에는 미국을 관통을 못해요, 우리가. 걔네가 들여보내주질 않아요. 왜 캐나다 가는 물건인데 왜 미국을 관통하냐? 통과는, 통과를 안 시켜줘요. 그래서 맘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노스 온타리오로 해가지고 마니토바주, 사스케치완, 알버타, 그리고 로키 넘어가지고 밴쿠버를 하기 때문에 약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길어요. 그래서 길이가 더 나와요. 같은 선상에 있지만. 자, 우리가 토론토를 출발 기준으로 가장 먼 데는 캐나다는 밴쿠버고요. 미국은 샌디에고, 그 다음에 시애틀이 되겠고요. 어, 포틀랜드도 멀고, 그리고 엘에이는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엘에이는 멀, 멀긴 멀죠. 사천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사천 한 백 킬로미터, 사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봐요, 엘에이는. 엘에이는 뭐 멀다고 느껴지지만 멀 건 아니에요. 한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이상이 짧아요. 거기에 왜 서? 어?
자, 근데 제가 여지껏 가장 긴 거를 갔을 때가 출발해서 하차지까지 가장 긴 거리 갔을 때가 몬트리올에서 싣고 밴쿠버를 간 게 가장 길었어요. 몬트리올에서 싣고 밴쿠버 약 한 사천팔백 킬로미터 좀 더 나와요. 뭐 몬트리올도 나름이지만은 밴쿠버도 밴쿠버 나름이지만 그 정도가 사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가요. 토론토에서 몬트리올까지는 한 오백오십 킬로미터 어, 정도, 오백 킬로미터, 육백 킬로미터 안쪽이에요. 몬트리올까지는. 근데 그렇게 계산하면은 토론토에서 출발해서 몬트리올 가서 가면은 한 오백 킬로미터가 늘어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몬트리올에서 싣게 되면은 밴쿠버까지 가는 가로질러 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거리 차이는 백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게 많이 나지가 않아요. 하여튼 몇 년 전에 몬트리올에서 밴쿠버 간 게 제가 이 캐나다에 와서 십사 년, 십오 년 동안 운전하면서 가장 길게 간 거예요. 그게 단일 코스로 픽업을 상차를 해서 하차지까지 사천팔백 킬로미터가 가장 길었어요. 근데 지금 그 기록을 깼어요. 오늘. 오늘 깬 게 아니라 그 월요일 날 밴쿠버에 하차하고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그 바로 옆에서 싣고선, 밴쿠버에서 싣고선 잭슨빌 플로리다, 잭슨빌 키로수로는요 오천삼백 킬로미터예요. 오천삼백 킬로미터. 마일로는 삼천삼백 마일이고. 자, 밴쿠버가 태평양의, 어, 맨 끝이에요. 태평양에 붙어있는 맨 끝이에요, 캐나다. 자, 잭슨빌은요, 잭슨빌 플로리다는 대서양에 붙어있는 거의 가장 끝의 도시라고 보면 돼요. 물론 마이애미가 더 멀겠지만 우리가 마이애미를 가는 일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마이애미가 뭐 공업적으로 뭐 생산이 많이 된다든지 그런 도시가 아니라 그냥 관광 도시이기 때문에 마이애미 저는 딱 세 번 가봤는데 마이애미를 가는 일은 거의 없어요. 밴쿠버에서 마이애미를 가는 게 가장 먼데 그거 갈 일은 아마 내가 앞으로도 못할 것 같아요. 그거는 뭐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단일 거리로선 이게 아, 가장 길고요. 오천삼백 킬로미터. 근데 물론, 어, 밴쿠버에서 픽업 해가지고 출-, 아, 상차를 해가지고 만약에 할리팩스 간다, 세인존, 캐나다의 맨 끝에가 세인존이 뉴브런스윅에 붙어있는 세인존 간다 그러면 그건 거의 칠천 킬로미터예요. 칠천 킬로미터. 근데 그거 갈 확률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그 세인존이나 할리팩스가 이런 데가 뭐 공업적으로 발달된 도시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거기는 뭐 고기 잡고 뭐 이런 거 어업 위주의 그런 도시지, 거기서 뭐 생산이 된다든지 그런 게 없고, 그러니까 할리팩스에서 밴쿠버 갈 일은 거의 없는 거예요. 거의 없고, 또 밴쿠버란 도시도 그렇게 뭐 공업이 많이 발전돼 있어가지고 할리팩스까지 가야 될 물건이 있다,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양쪽이 바닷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생선이라는 거는 각자 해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만약에 할리팩스에 있는 랍스타가, 랍스터가 많이 나오는데, 랍스터는 웬만해서는 뒤 트럭으로, 트럭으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어, 뭐야, 비행기, 예, 비행기를 타고 움직이지 트럭으로는 절대 안 움직여요. 칠천 킬로미터인데 싱글로 칠 일을 달려요. 칠 일. 칠 일 달리는데 랍스터가 뭐 멀쩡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생물들은 비행기를 타지 트럭으로 움직이진 않아요. 거의 그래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제가 이제, 어, 밴쿠버를 출발해가지고 월요일날 짐을 실었는데 월요일날 어, 통관이 안 됐어요. 늦게 됐어요. 통관이. 밤 열한 시에 됐어요. 통관이. 그래서 미국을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화요일날 아침에 일찍 출발을 했는데 화, 수, 목, 금, 토, 일, 육 일이죠. 육 일이 걸렸는데 중간에 하루를 쉬었어요. 법적으로 좀 쉬어야 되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쉬어야 되기 때문에 하루를 쉬었어요. 저 경치 좋은 몬타나에서. 아, 그래서 정확히 이 드라이빙은 하루 열 시간 또는 열한 시간씩 해서, 어, 운전 시간이죠. 오 일, 오늘이 오 일째, 오 일째. 이제 약 한 팔십오 마일 남았는데, 목적지까지 팔십오 마일이면 뭐야, 한 백 한, 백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백한, 어, 삼십 킬로미터 되겠네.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잭슨빌까지, 잭슨빌 플로리다. 기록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기록을 오천삼백 킬로미터. 아마 내가 알기로는 한국, 어, 그 Canadian trucker라든지 미국 trucker라든지 이 사람들의 기록들은 모르겠는데 한국 분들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토론토에 아마 백 명이 안 될 거예요. 한 육칠십 명 쯤밖에 안 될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떤 한국 분이 마찬가지예요. 이 기록을 깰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오천삼백 킬로미터. 그래서 기록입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이에요. 오천삼백 킬로미터. 자, 이제 무사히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은 목적지에 도착을 해요. 그래서 무사히 내일 하차하고, 어, 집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들어갈 거를 요 근처 어디 조지아나 그래서 싣고선 뭐 사우스캐롤라이나 나와서 싣고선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아마 플로리다에서는요 싣고 올라가는 게 거의 없어요. 이쪽 이거 플로리다는요, 어, 야채라든지 꽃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주스라든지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어, 이쪽에서는 거의 상차하는 게 없어요. 대부분 저 조지아 쪽으로 올라가서 아틀란타라든지 이런 데서 픽업을 해가지고 토론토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어, 내일 싣고 뭐 하면 들어가면 뭐 십이 일 정도 만에 들어가는 건데, 마일수는 그렇게 많이 뛴 건 아니에요. 단일 코스 마일로는 긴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많은 건 아니에요. 기본 정도 한 거예요. 우리가 뭐 토론토 출발해서 밴쿠버 갔다가 밴쿠버에서 캘리포니아 갔다가 캘리포니아에서 토론토 들어가는 마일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어 그냥 기본 정도 하고 들어가는 거 특별한 건 없어요. 하여튼 어 단일 코스로다가 가장 긴 장타를 했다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 무사히 무사히 끝까지 안전하게 내일 하차하고 상차해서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플로리다에서 미니였습니다. 자, 오늘도 노래는, 어, 오랜만에 듣죠. 우리 서주경 씨가 부른 그 노래 들어볼게요.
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 알아요 그대 마음을. 내게 빠질까봐.
두려운 거죠. 그대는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말투 눈빛. 하지만 그대 시선을 난 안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맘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Weigh station ahead.
애인이 없다는 거 맞죠? 혹시 숨겨둔 건 아니겠죠? 믿어요 그대의 말을. 행여 있다 해도 양보는 싫어. 그대는 그게 마음에 들어. 여자만을 듯한 겉모습에 사실은 아무에게나 맘 주지 않는 그런 남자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당돌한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맘 속이지는 말아요. 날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돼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요.
자, 잘 들으셨나요? 아, 지금 이제 앞에 아까까지는 선글라스 끼고 왔어요. 근데 갑자기 물론 시간이 좀 늦어서 깜깜해진 것도 있지만 저 앞에 먹구름이 보이죠? 먹구름이. 여기 플로리다는요, 게릴라성 폭우가 엄청 많이 내려요. 정말. 지금 굉장히 후덥지근하거든요, 날이. 이럴 때 그 게릴라성 폭우가 엄청 많이 내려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막 쏟아붓는 데가 이쪽 플로리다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플로리다 오지 마세요. 여기 정말 기분 제가 끈적끈적하고 별로 안 좋아해요. 대신에 아주 추운 겨울에 오면 굉장히 좋은 날씨가 이쪽 플로리다예요. 플로리다, 플로리다였습니다.